예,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예, 치매 예방에는 이제 노래가 좋고 또 노래 중에도 또 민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민요 메들리를 해보겠습니다. 키는 A키인데 4분의 3박자, 왈츠, 쿵짝짝 그 리듬으로 나가는 거죠. 예, 여기 민요 메들리가 이렇게 악보가 있습니다. 이거를 계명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이 도돌이표가 있기 때문에 도돌이표는 두 번씩 해야 되겠죠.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솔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미, 도, 라, 솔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도, 둘, 셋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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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미, 레, 미, 도, 라, 솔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도, 둘, 셋. 솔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미, 도, 라, 솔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도, 둘, 셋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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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미, 레, 미, 도, 라, 솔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레, 도, 도, 둘, 셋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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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솔, 라, 솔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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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라, 솔, 둘, 셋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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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솔, 라, 솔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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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라, 솔, 둘, 셋. 랄라, 도, 솔, 랄라, 도, 솔, 도, 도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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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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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솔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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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도, 라, 솔, 둘, 셋. 랄랄라 솔 라 도 라 솔 라 솔 미 미 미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도 솔 미 레 도 레 도 라 솔. 둘 셋 랄랄라 솔 라 도 라 솔 라 솔 미 미 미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도 솔 도 미 레 도 솔 라 솔 솔 라 도. 예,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. 예, 그 뭐 계명창 하는 거는 예, 그 숫자로 해서 예, 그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도레미파솔라시도를 1, 2, 3, 4, 5, 6, 7로 만들어 가지고 예, 계명창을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